한바탕 이었군! 자자, 와보자! 아! 차!
칼바크턱스, 어디로 가는 거지?
반항은 그만두라고. 다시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를 섬기는 거야.
네 녀석들은!
경계할 것 없다. 저건 주인님의 분신에 불과하니까. 주인님, 이 칼바크턱스는 주인님의 은혜로 가공할 힘과 재앙을 예견하는 눈을 얻었나이다. 하지만 여기 있는 늑대개들은 그것이 없어도 다가온 재앙과 맞서 싸웠습니다. 저는 그들을 믿겠습니다. 그들의 의지가 기적을 불러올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아닌 인간들을 믿겠다고? 아주 우스운 이야기를 하는군.
우리는 너의 신이야. 우리가 없으면 너도 존재할 수 없어. 그런데도 우리에게 반항하겠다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당신은 나의 신입니다. 한때는 당신이 무엇보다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게는 당신보다 인간들이 스스로의 의지로 이뤄내는 기적이 더 눈부셔 보입니다. 그러니 신이여, 이 칼바크턱스는 이제 당신을 등지겠나이다. 그리고 당신보다 아름다운 인간들을 돌아보겠나이다. 설령 그로 인해 이 몸이 무너지고 영혼이 사그라진다 해도. 자, 물러나라 차원종! 너희는 인류의 나의 적이다!
감히 그따위 말을 지껄이다니. 좋아. 그렇다면 그대로 허물어져 버리라고.
불쌍해서 다시 걷어주려고 했더니만 그대로 지옥에 떨어져 버리라고!
지옥. <laughs> 그렇군. 한때 인류를 배신했던 나는 반드시 지옥에 떨어지겠지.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다. 이대로 계속 나를 인도해다오, 늑대여.